오, 오, 그렇지. 와, 자. 그렇지. 그렇지. 이번엔 안 놓친다. 와.
면역력에도 영향을 주는 중요한 영양소인데요.
다 왔는데 붕어 잡는 곰이 어디쯤에 앉아 있을라나? 곰 주려고 사온 붕어빵 제가 오는 길에 반 먹어버렸네요. 여유있게 사와서 다행이지. 와, 차들 엄청 많네. 아, 자리 없겠는데. 여기 숨어 있었네요. 곰! 형 왔어. 아, 저는 요거 전해주고 자리 한번 어떻게 앉아봐야 될 것 같아요. 사람 조사님들이 너무 많이 계신데. 와, 저거 한 마리 큰 놈 간다. 저도 처음 온 곳이라 어디가 어딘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냥 무작정 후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저히 할 수가 없구나. 와, 반대편에도 일단 눈으로만 해도 14, 5분 계시네. 하, 힘들다 힘들어. 오, 오, 그렇지. 와, 자, 이야. 장대에서 나오는구나. 와, 첫수가 상당합니다. 야, 한 10분 전까지 시청자님께서 저의 그렇지 한번 들어보고 가고 싶다고 좀 계시다가 다른 데로 가셨는데 조금만 더 기다리셨으면. 오케이, 좋았어. 야, 첫 수부터 빵 좋은 월척이 나왔습니다. 한 31 될라나? 다 캐치해 보고요. 아이고, 내 눈이 이상한가? 33.5가 나오네요. 33.5. 학산천 첫 붕어는 33.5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12시입니다. 12시. 자, 가라. 어우, 개운하니 기분이 좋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사짝불입니다. 지난번에 약속 드렸다시피 다른 공 한 곳 들렸다가 학산천에 왔고요. 곰은 저하고 한 5km 정도 그 이상일라나 떨어져 있습니다. 최하류에 있고 저는 최상류에 있고, 아무튼 좋습니다. 근데 곰말로는 새벽에 왔는데 여기 중상류는 어제 오늘 꽝 쳤다고 합니다. 조사님들이 그랬다고. 근데 어제하고 오늘하고 다르니까 첫수 33.5 더 큰 녀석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12시입니다. 지금 40부터 56까지 5대 편성했는데 가운데를 지금 비워놨거든요. 나오는 거 봐서 장대를 필 것인지 아니면 짧은 대를 필 것인지 <laughs> 그래서 하나 비워놨는데, 자, 60대 편성하겠습니다. 수심은 1m 정도 나오고요. 채비는 저부력 바닥 바늘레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1시 넘어가니까 바람이 터졌네. 맞바람이네. 지금 미끼는 이제 글루텐이고요. 일성사 A타입 식물성에다가 옥무침 5분하고 옥무침 옥수수, 옥무침 떡밥이 2, 식물성이 1입니다. 겨울철에는 제가 옥무침 떡밥을 더 많이 넣거든요. 이유는 아무래도 차가우니까 이렇게 잘 안 개지지 않습니까? 옥무침 떡밥은 입자가 굉장히 가늘고 곱고 부드럽습니다. 그래서 흡수가 잘 돼요. 대신에 이제 여름철에는 조금 줄입니다. 뭐 식물성을 2, 3, 그다음 옥무침 떡밥을 1. 자, 이렇게 배합을 하고 있습니다. 무슨 차 소리가 들리는데 월남이었나? 지금 저쪽에가 악마조교님이 자리 잡으셨고요. 한 200-300m. 월남이 맞구나. <laughs> 제가 오면 김밥 좀 가져오라 그랬거든요. 자, 올라가겠습니다. 헤이 브로, 왔어? 어디서 살 거야?
김밥 쌌어요.
<laughs> 잘 먹을게. 지금 오후 3시 반 됐고요. 아까 12시 한 마리 잡고 그 뒤로는 아예 말뚝이네요. 자, 월남이는 내 옆에서 하라 그랬더니 <laughs> 저 하루 쪽 곰자리 우측에서 한다고 합니다. 거기 굉장히 불편하고 아마 질퍽질퍽 해갖고 장화 신고 해야 될 텐데 지금 아무래도 하루 쪽이 조황이 좋습니다. 이쪽은 어제 오늘도 꽝이었대요. 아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지 아무도 안 계시고요. 자, 원래 셋이서 같이 모여 있다가 각자 흩어집시다 이랬는데 이렇게 조사님들이 많이 계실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 타지에서도 많이 오시고 손맛들은 보시고 계시는지 모르겠네요. 웬 물결 있나 싶었는데요. 저쪽에 보트 한 대 오셨네요. 맞은편 벽 쪽에서 굉장히 많이 뛰던데 이럴 땐 참 보트가 부럽습니다. 아, 이제 바람이 졌다. 참 별거 아니지만요. 방금 보트 사장님께서 노져가면서 천천히 지나가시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시는데 아, 너무 반갑더라고요. <laughs> 별거 아니지만 진짜. 그러면서 여기 자주 오셨는데 이곳에 대해서 많은 정보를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맨 하류에 있는 고마하고 카톡을 했는데요. 지금 낚시방송 촬영하시는 분들도 세 팀이나 오셨대요. 이야, 지금 저는 이제 워낙 멀리 혼자 떨어져 있어 갖고 아무도 없으니까 그냥 붕어만 나오면 그냥 그렇지 그렇지 난리를 쳐도 되는데, 아, 나는 그냥 못 모르고 왔는데 이렇게 뭐 최근 조황이 엄청 났나? 아이, 그런 소식도 없었는데. 정확하게 5시 되니까 해가 넘어가네. 이제 찌가 좀 보이니까 낚시할 맛 나네. 자, 이제 막 도착해서 대편상황을 한 것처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글루텐도 갈아주고 파라솔도 다시 피고 화이팅! 오, 60칸. 아이, 잡아갔다. 붕어면 싹 빨고 들어가는데. 공대 입질, 입질, 입질. 그렇지! 뭐야? 아이, 블루길이네. <laughs> 좋다 말았다. 아이. 뒤기는 사방팔방 우당탕탕 겁나 뛰는데 초저녁장이 좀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예감은 좋긴 합니다. 자, 케미 끼우겠습니다. 케미는 한돌 초미니 케미 0.23g이고요. 강추드립니다. 자, 광고한 김에 하나 더. 자, 제가 사용하고 있는 솔로몬 받침틀하고요. 그 다음 이편한 자립발판 궁합이 딱입니다. 그리고 밭침틀 보시면 자, 여기가 굉장히 밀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에 굉장히 강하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앞절은 1절인데 자, 60칸 부드럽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합니다. 자, 장대 같은 경우는 그래도 1, 2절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5, 6칸, 5, 6칸, 5, 6칸. 그렇지! 와, 터졌다. 아, 목줄 나갔나? 아닌데. 이야, 씨알 엄청났는데. 지금 시간이 6시 20분이고요. 아, 장대네. 아까 5, 6칸에 나왔는데. 아쉽다, 아쉬워. 또 오겠지? 오겠죠?
오, 또 5.6칸. 아, 저 상태, 아, 쟤 늦었다. 가버렸나? 안 갔다, 안 갔다. 그렇지. 그렇지. 이번에 안 놓친다. 야, 째는 거 보세요. 하, 누치입니다, 누치. 아, 놀랐다. 아까도 누치였나? 에헤이. 에이, 눈치 없이 진짜. 48칸? 아, 입질이 왜 이리 방정맞냐. 와, 제발 붕어이기를. 아, 오, 붕어다. 이야, 얼마 만에 나오냐. <laughs> 으차. 오, 9치 정도 하겠네요. 오, 얘는 돌붕어인데? 자, 9치급 한 마리 나왔습니다. 4.8칸 돌붕어네요. 돌붕어인데 왜 이렇게 빵이 좋아? 자, 조금 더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가. 오, 5이칸, 5이칸. 야, 간다, 간다, 간다. 그렇지. 와, 안 나오네. 와, 와, 뭔 힘들이게 좋냐. 아, 성공했다. 자, 이 녀석은 턱걸이 될 듯 보이는데요. 일단 제가 간단하게 대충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디 보자. 아이고, 한 29.8. 아, 또 여기 학산천 붕어도 상당히 빵빵하니 좋네요. 좋습니다. 저는 지금 내심 <clears throat> 허리급 이상 대물을 좀 바라고 있는데, 아, 남은 1시간 <laughs> 나오겠죠?
저기 하류 쪽 월남붕어 후배하고 붕어 잡는 곰은 지금 접고 있다고 하네요. 그 친구들의 조과는 각자 영상에서 좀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곳 계획하고 계신 조사님들께서는 지금 정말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다른 곳 한 곳 염두에 두시고 오시고요. 제가 듣기로는 어떤 날은 지렁이에 붕어들이 반응을 하고 또 어떤 날은 글루텐에만 반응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다 써보시고 나오는 쪽으로 비중을 늘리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곳 첫 도전이면 이 정도면 만족을 하는데 이곳 명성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살짝 좀 부족한 느낌에 약간 아쉽습니다. 아무튼 다음에 이곳을 도전하게 되면은 어렵게 넘어가는 빨래판 붕어 대물 꼭 나와줬으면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